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은행나무 알아보겠습니다. 이 은행은 너무나 유명합니다. 약간의 독성이 있으나 고질적 기침병인 해수, 기관지가 좁아지는 천식, 또 폐에 좋은 약재이고요. 혈관 확장작용이 있기 때문에 혈관 질환에도 아주 좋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은행 알보다 훨씬 약효가 좋은 은행잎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은행엽은 약재명을 백과엽이라고 합니다. 맛은 달고 쓰며 성질은 따뜻합니다. 약재로서 독성은 없습니다. 참고로 은행알은 백과라 하고요. 맛이 쓰고 달며 성질이 평하고 소량의 독성이 들어있습니다. 네, 동의보감의 은행은 폐와 위의 탁한 기운을 맑게 하고 숨이 찬 것과 기침을 멎게 한다라고 하였고요. 은행잎은 혈관 확장 기능이 있어서 고혈압 등 혈관계통 질환에 쓴다고 했습니다. 네, 이 은행나무는 영문명이 진코입니다. 판매되는 양약 또 건강기능식품에 진코라는 용어가 들어가 있으면 은행잎 성분을 원료로 한 것입니다. 이 은행잎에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플라본 글루코시드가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또한 플라보노이드, 테르펜, 징코라이드, 바이오플라보노이드 등 인체에 유익한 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네, 은행잎은 혈관 건강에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함유된 다양한 물질들은 동맥과 정맥, 모세혈관의 탄력이 증진되며 혈액순환 작용이 크게 좋아집니다. 뇌혈관이 튼튼해지고 혈액이 구석구석 잘 돌기 때문에 신경세포와 정신기능을 활성화시킵니다. 치매가 예방되는 것은 물론 지적 능력이 좋아집니다. 네, 기억력이나 운동과 수면, 사랑과 슬픔 등의 조절 기능이 왕성해지기 때문에 나이 든 사람도 뇌가 젊어집니다. 또 심장 근육, 심장 혈관에 기름기가 침착되는 것을 방지하고요. 동맥이 단단해지는 동맥경화증 예방과 치료에 효능이 있습니다. 감각신경의 민첩성이 증진되고 뇌는 물론 하지 혈류 개선으로 강정의 효능도 뛰어납니다. 네, 혈압을 낮추며 혈관에 쌓이는 기름기, 즉 고지혈을 용해시켜 치매나 알츠하이머 예방과 치료에 효과가 있고요. 암이나 퇴행성 질환의 원인이 되는 자유 라디칼이라고 하는 유리기를 방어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혈류량이 확대되기 때문에 비아그라가 고산병에 효능이 있듯이 이 은행잎도 고산병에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항산화 작용으로 신경세포 손상과 척추의 손상, 근육세포 손상을 예방하고요. 당뇨병으로 인해서 시력장애가 일어나는 증상을 예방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네, 이러한 효능은 실제로 검증이 되지만 체질에 따라서는 복통과 두통, 또 피부의 민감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체질을 고려해서 이용해야 합니다. 또 이러한 질병의 효과를 보려면 적어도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이용해야 합니다.
네, 은행잎은 6월부터 가을까지 채취합니다. 그러나 좋은 성분이 가장 많은 시기는 9월부터 단풍이 들기 전까지입니다. 햇빛에 잘 말린 약재는 하루에 소량인 3 내지 9g 정도를 달여 마십니다. 네, 봄부터 초여름까지는 햇순을 잘라서 발효액을 담그면 좋고요. 또 연중 잎줄기를 잘라 담금주를 만들어 이용해도 좋습니다. 오늘 은행잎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